요즘 튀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 뉴스가 종종 나옵니다. 다른 사람에게 돌발 행동을 한다든지 이런 것을 보면서 그거를 유튜브 때문이다, 이렇게 아니면 어떤 SNS에 그걸 올리기 위해서 그러는 거다, 이런 말들을 들을 때 그건 그런 문제가 아니다. 사람의 사람 마음속에 있는 질서가 깨져서 그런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요번에도 일본 이야기이기는 한데 무슨 요지통에 그 요지를 사용하고 그 이쑤시개 이걸 사용한 거를 거기다 다시 꽂아 넣는 그 장면을 영상을 찍어서 SNS에 올렸다. 이걸 봤습니다. 그거 보고 다들 그랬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런 사람이 다 있나. 화를 낸다든지 아니면은 용서할 수 없어. 또는 그렇게 철없이 장난을 하면 되나. 이런 아주 정형적인 반응이 나왔을 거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보면서 처음 드는 느낌은 이런 것입니다. 아, 위험하다. 저 내가 아닌 누군지도 모를 사람이 왔다 간 자리에 다시 갔을 때는 이래서 수억까지 모든 것을 다 점검을 해야 하는 것인가. 야, 이래갖고 우리가 어떻게 남과 같이 살아갈 것인가. 우리는 남과 같이 살아간다고 하면 적어도 그 마음의 어떤 하한선, 감정의 어떤 동질성, 똑같지는 않아도 흐름은 같다. 이런 것을 은연중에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이죠. 자, 밀고 나가는 문에서 모르는 사람이 앞에 갈 때 그 사람이 문을 밀고 뒤로 젖히고 갈 거라고 긴장하고 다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대충 뒤에 누군가가 올 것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고개 돌려서 확인하지 않아도 항상 거기에 대비를 하는 것입니다.
자동차로 길을 달릴 때는 교통신호등이 있지만 신호등을 싹 없애버렸다고 해서 사람은 생전 도로를 가로질러 건널 수 없는 것일까? 그거는 그렇지 않죠. 운전자가 사람인 한은 신호등이 없어도 사람이 건너가는지를 살핍니다. 이거는 법에 적혀 있지도 않죠. 그게 우리의 동질성입니다. 사람은 사람의 생명을, 심지어 우리가 가끔 심쿵이라고 하는 그런 영상이 이런 거 아닙니까? 자그마한 오리 병아리들이 쭉쭉쭉 길을 건너갈 때 수많은 차들이 그걸 멈춰서서 기다려주고 있다. 이런 영상 보셨을 겁니다. 그냥 보면 저게 뭐 하는 짓이야? 저 오리들 저거 왜 저기 나타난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이 21세기에 우리는 그 엄마 오리 뒤를 따라서 한 줄로 걸어가는 오리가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주면서 스스로 말할 수 없는 감동과 만족감을 느끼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안 바쁜 사람들입니까? 정말 초를 다투는 사람들 아닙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자기보다 바퀴가 반바퀴 앞에 나가면 그걸 못 참아서 쌩하고 달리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영상이 올라오더라. 그게 사람의 마음인 겁니다. 그런데 이 식당에서 요지통 한 개에 가령 요지가 한 300개 들어있다 합시다. 거기에 자기가 사용하던 거를 다시 꽂아 넣으면서 히히거리면서 재밌다. 어디 골탕 좀 먹어봐라. 아니면 너희들은 모르고 이걸 쓰겠지라고 하면서 넣었다고 칩시다. 이제 그걸 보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오염된 요지 하나를 집어넣으면 그 요지에는 박테리아라든지 또 그때부터 거기에 있는 음식 찌꺼기가 부패하면서 요지통 하나를 오염시킬 겁니다. 세균 이런 것들은 개수를 우리가 눈에 보이듯이 헤아릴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말할 수 없이 늘어날 겁니다.
지금은 세계적인 감염병 아니면 지역적인 감염병, 공중에 떠다니는 이런 그 병을 일으키는 요인들, 그런 게 굉장히 많은 시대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19세기보다 지금이 우리는 훨씬 더 이 청결이라는 위생이라는 거에 많이 주의를 기울이고 또 그런 조치들을 취하고 살아가는데, 지금 이 요지를 꽂아 넣었다 하는 것은 과거 같으면 도시락 폭탄을 던진 것보다 더 센 범죄를 저지른 겁니다. 범죄로 이야기하자면 이건 이제 인간성의 부분이 더 크겠지만, 그래서 요지 한 통을 망가뜨렸다 그러면은 요지 한 통을 망가뜨렸다. 요지 한 개 넣었는데 300개를 말하네? 이럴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요지를 300명이 썼습니다. 그러면 299명을 위험에 빠뜨린 겁니다. 이러면 더 커지겠죠. 그러면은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현재 우리 한국에서는 어디 문제가 있으면, 가령 뭐 지난번에 이태원 그 사고가 났다, 인명사고가 나는 그런 일이 있었다. 거기에 대해서 지금 금기처럼 되어 있죠. 그냥 뭐 너무나 다들 충격을 받고 슬퍼하고, 거기에 대해서 과학적 분석이나 논리적으로 전후사정을 따져가면서 깨어나려고 아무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슬퍼하면 같이 슬퍼하고, 덮어두려면 같이 덮어두고, 만만한 공무원들만 지금 닥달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거기에서 아무 교훈도 얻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 일이 생기면 생전 처음 보는 것처럼 이제 요란을 떨면서 다시 막겠다고 해야 하겠죠. 그래서 뭐 요번에 무슨 사고가 또 났을 때 엄청난 장비와 인력을 거기다가 파견해라. 그것도 반드시 대통령 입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하루 24시간 동안 밖에 내놓을 수 있는 말이 몇 마디나 될까? 그 중에 이런 사고가 날 때는 반드시 본인이 입을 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입도 뻥끗 안 했다, 이런 지적을 받겠죠. 자, 이렇게 쏟아붓게 되면 이 21세기에 문제를 알면 거기서 가느다란 머리카락 하나만 집어내면 될 것을 온 지역을 전부 폐쇄를 시키는 겁니다. 덮어버리고 거기에 돈과 인력과 장비로 때려 넣어가지고 그걸 통째로 없던 걸로 만들려고 하는 이런 일들을 지금 하고 있다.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우리는 지금 지혜를 버리고 장비로 이걸 해결하는 그런 오늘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요지 사건이 가령 우리나라의 어느 음식점에서 일어났다. 작은 음식점에서 일어나면 이걸 누가 숨겨줄까? 그걸 본 주인은 슬그머니 요지통을 치워버릴 수 있습니다. 새 거로 바꿔놓을 수 있죠. 아니면 그냥 선택할 수 없으니까 그냥 덮어둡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그 식당 주인의 가족은 그걸 보고 같이 덮어둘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밖으로 나가면 식당에 좋을 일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런 식의 그 대처, 이게 계속된다는 것은 우리 객관적으로 혹은 그 피해자가 될 수도 있는 입장에 있는 절대 다수가 볼 때는 그게 올바른 방식이 아니죠. 만일 이 식당이, 이 요지통이 있던 곳이 체인점이었다. 전국에 아주 큰 매장이 굉장히 많은 체인점이었다. 그러면 이거를 먼저 문제가 생긴 체인점에서 숨길 것이고, 이걸 꺼내서 밖에다 내놓으면서 이런 일이 있었고 앞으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 체인점에서는 주의를 하겠습니다. 손님들도 이걸 같이 감시해 주십시오. 우리 전 체인점의 그 요지통을 전부 새로 바꾸겠습니다. 뭐 이런 어리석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없을 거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나 우리라면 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게 조직이 크면 클수록 더 널리 덮어버린다. 인맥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널리 덮어버린다. 숨긴다. 모르고 쓰면 되지. 왜 자기가 배탈이 난다든지 감염병에 걸렸는지 모르면 된다. 우리 집에서 나갔다는 것만 모르면 된다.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다가 그러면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저 업체를 저거 엄벌에 처해라. 저 체인점을 장사 못할 정도로 잘못을 느끼게 타격을 줘라. 이런 말을 하는데, 어떻게 발견을 할 것이냐. 결국 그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우리가 그들이 덮은 것을 벗겨냈기 때문입니다. 어떤 경로로든. 그래서 숨기는데 실패했을 때 우리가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짓을 하는 사람들, 조직의 힘을 가지고 그것으로 자기들은 결점이 없다, 잘못이 없다 이러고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 걸리면 이거 운이 나빴다. 안 걸리면 만사 끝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유죄 판결을 받지 않으면 괜찮다. 이것은 문재인 보궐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또 이재명 대표도 마찬가지고 이준석 전 대표도 마찬가지고 다 똑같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권에 있는 또 장관이든 법관이든 국회의원이든 이런 모든 사람들, 시장, 시의원, 하여간 남이 보기에 높은 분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그들이 다 이런 식이다. 크게 잘못됐다. 우리는 그런데 이 세상이 낙원인 줄 알고 있습니다. 주인은 양심적으로 스스로 가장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손님도 내가 쓰고 내가 이 자리에 앉아서 식사를 하고 떠나면 다른 누군가가 여기 또 앉고 쓸 거다. 나는 잠시 고맙게 이 자리를 쓰고 가는 사람이다. 아니면 나는 잠시 이 자리에서 음식을 서비스 받고 내가 필요한 음식을 먹고 가는 사람이다. 그거만큼 나의 범위 안에 든 것이다. 이걸 분명하게 인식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을 때 음식을 대접받고, 물론 돈을 내지만 내가 손님으로 대우를 받고, 그러면 여기서 내가 하는 역할도 있을 거다.
이제 이거는 조금 경우는 다르지만 대통령의 자리에, 국회의원의 자리에 앉았다가 갈 때 여기는 내 자리가 아니다. 또 다른 누군가가 와서 앉았다 갈 수 있는 곳이고 내 앞에서도 무수히 그런 일이 있었다. 이걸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그게 민주주의니까. 그런데 그러지 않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은 자기가 국회의원 자리에 앉고 싶고 그러니까 국회의원 숫자를 늘리자. 지금 민주당에서 의원 세비를 동결하고 늘리자. 총액은 늘어나는 건데 더 중요한 거는 국민은 계속 숫자가 인구수가 줄어든다고 국민을 닥달하면서 국회의원 숫자 늘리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에는 일정 숫자만 들어간다. 그 국회의원이 이 정치권의 인식이 어떤가 하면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한다고 하는데 당대표 후보, 최고위원 후보를 접수를 하면 당원 100% 투표면 당원의 투표로 결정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거 뭐 칸 하나 더 만들어서 그거 하는데 나오는 사람들이 수백 명 나온 것도 아니고, 그런데 뭐 했습니까? 컷오프 했습니다. 컷오프를 왜 했을까? 편리하니까 했을 겁니다. 민주주의가 아니고 편리하니까. 그리고 컷오프를 누구를 했느냐? 아, 우리하고 같은 레벨이 아닌 사람들을 컷오프하자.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국회의원 민주당 뜻대로 자리를 늘리면 자기들하고 레벨이 같지 않은 국민 여러분은 그들의 자리만 늘려준 거지 그 자리에 갈 기회는 없습니다. 컷오프 되는 것이죠. 공천을 안 해주는 겁니다. 국민 스스로 힘을 갖고 있지 못하고 그들에게 머리를 숙이면 여러분은 자기들보다 신분이 낮기 때문에 컷오프 당하는 겁니다. 이런 걸 보고 느끼는 것이죠. 내가 보기에 저 사람이 억울해. 그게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과연 어떻게 돼가고 있는가. 이렇게 튼튼하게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일본보다 땅덩이가 작지만 이 나라라는 것의 거대함은 말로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역사도 있고 이렇게 거대한, 그리고 70여 년 역사를 지닌 이런 국가가 그렇게 튼튼하게 세워놓은 자유민주주의가 거기 욕심 많은 이런 다른 사람을 매수할 능력이 있는 자리로, 공천권으로 아니면 돈으로 매수할 능력이 있는 자들이 들러붙어서 이 정도까지 흔들어 놓을 수 있게 됐다. 대한민국은 이런 면에서 아주 허약한 나라다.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째서 법을 어기고 그게 발각이 되면 재수가 없었던 것이냐. 어째서 자기가 그런 더 큰 밥그릇을 차지하기 위해서 점을 치는 것이냐. 내가 대학에 가는데 왜 점을 치는 것이냐. 그 점을 친다는 것이 그냥 한번 사탕도 먹고 군것질도 하고 사람이 식사만 하는 게 아니지, 이런 의미가 아니고 점을 쳐서 웃고 울고 한다면 이미 그 인생은 갈대입니다. 허접한 겁니다. 사람이 갈대여서 뭐 어떻다 하는 것은 갈대로 살고 싶습니까? 떼지어서 갈대는 홀로 서지도 못합니다. 홀로 서 있는 갈대는 금방 뚝 부러져 버리죠. 갈대가 무슨 고무줄입니까? 안 부러지게. 사람은 한 명 한 명이 든든한 나무가 돼야 하는 겁니다. 오래 건강하게 살면서 더 지혜롭게 세상에 기여하는 거목이 돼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비겁함, 장난이라고 생각하는 세상에 대한 무책임함, 이 요지를 하나 꽂아 넣는 사람은 분명히 그 뒤에 자기 말고 인류가 다 전멸해버려서 아무도 오지 않는다고 생각하면서 그걸 기대하면서 꽂아 넣지는 않았을 겁니다. 만약에 그런 일이 있으면 그것대로 또 섭섭해 했지 않겠습니까? 요지를 쓰던 요지를 집어넣는 그 하나를 보면서 그 사람 한 명을 탓하는 것은 그거는 쉽습니다. 그런데 그걸 보면서 지켜보는 우리가 좀 더 잘 지켜봐야 되겠다. 그 식당 주인, 빤히 거기에 있는 그 식당 주인이 그런 것을 제대로 막아야 하겠다.
이걸 먼저 느껴야 하는 것이고, 이게 확립이 됐을 때 우리는 평소에 그런 주의력을 기울이고 살면서 말로는 그리고 스스로 위안을 얻기를, 야, 저 사람도 교양이 있어. 우리는 서로 이렇게 그냥 참견 안 하고도 서로서로 남에게 신경 안 쓰이게 할 정도로 아주 유능한 세상살이의 달인이야. 이러고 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현재 대한민국은 어떻다고 했습니까? 감시하는 사람들이 다 상점 주인의 친구요, 단골이요, 거래처요 해가지고 같이 덮어주고 앉아있다. 그리고 자기는 그 요지 안 쓴다. 요지만 그렇겠습니까? 식재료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식당 주인이 이 나라의 대통령이요, 공무원이요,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인데 그런 정신으로 경찰이 와서 좀 잡아주세요. 저 사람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 이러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같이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소소한 삶의 한 순간, 한 단면, 여기에서 같이 살아간다 하는 것을 매번 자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 명 한 명, 대한민국 국민 한 명 한 명이 이런 인격자가 돼야 한다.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